오늘 하루 묵상 오하묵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오늘 주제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 충성에 관한 주제입니다. 지난 주일 설교 말씀하고 제목이 같습니다. 성령의 열매로서 충성이라는 단어를 좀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충성은 헬라어로 피스티스라는 단어입니다. 이 피스티스라는 단어가 성실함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충실함은 하나님과의 관계성에서 우리가 믿을 만한 종이 되는 것, 나아가 성실한 존재가 되는 것을 말하는 거죠. 우리가 지녀야 될 충성은 바로 그런 의미에서 그냥 일반적인 세상적 기준에서의 충성을 넘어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난 주일날도 말씀을 통해서 봤지만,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이 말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나오는 충성처럼 주인과의 관계에 있어서 종의 자세로 가장 중요한 것이 충성이라면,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우리 성도들에게 요구되는 또 하나의 굉장히 중요한 성령의 열매가 충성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럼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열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 하나인 이 충성이 과연 어떤 의미를 지니는 것인가, 어떤 특징을 지니는 것인가. 먼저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이게 하나님과 함께 할 때 나타날 수 있다는 거예요. 어, 우리가 혼자 내 스스로 열심히 노력을 한다고 해서 주님의 마음에 맞는 충성된 사람이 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주님을 의지하고 의뢰하는 가운데 충성된 사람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제가 그렇게 표현드린 적이 있습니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의 핵심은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건강하다는 것에 중점을 두고 그것에 대한 결과물로서의 열매이기 때문에 어떤 형태를 지니든 근본적인 핵심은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건강한 자에게 나타나는 또 하나의 특징 중에 하나가 충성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실한 종으로서, 믿음직한 종으로서 나아가 우리의 삶에서 성실하게 주의 일을 감당하는 것, 그리고 이것을 통해 주님의 마음에 합한 삶을 사는 것, 이것이 충성된 종의 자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어떤 공동체든지 충성스러운 사람을 싫어하는 사람은 없을 것이고요. 충성된 자에게는 마땅히 보상 또한 주어지겠죠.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작은 일에 충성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기울일 뿐더러 언제나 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 지금 내가 가고 있는 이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인지를 좀 생각하고 살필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충성을 통해서 맺어지는 축복은 무엇일까요? 바로 가장 중요한 충성에 대한 보상은 사실 하나님의 인정입니다. 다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면 우리들의 모든 문제는 뭐 별 걱정거리가 안 되는 것 아닙니까? 충성된 자에게 하나님께서 주님과의 관계를 열어주시고 또 앞으로도 그를 사랑하시고 이끌어주시고 함께 하실 뿐더러 어떤 일들이라도 주님께서 가장 먼저 찾으시는 사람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사람에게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열려있기 때문에 가지는 당연한 기쁨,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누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고도 충분하게 채울 수 있습니다. 잠언 이십팔 장 이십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충성된 자는 복이 많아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 충성된 자는 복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으시고 특별히 충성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